자, 운동 생리학 한번 보자. 자, 운동 생리학 하면 떠오르는 거. 에너지원에 의해 근육계, 신경계, 호흡계, 순환계, 내분비계, 1파워 에너지 소비량, 운동 처방 부분이네. 자, 에너지원의 이해 부분에서 봤던 부분, 구조운동 중 트레이닝 후, 근육계 구조운동 중 트레이닝 후. 자, 신경계, 신경세포, 중추신경계, 말초신경계, 호흡계, 구조운동 중 트레이닝 후. 자, 순환계도 구조운동 중 트레이닝 올 거고, 내분비계, 구조운동 중 트레이닝 후. 자, 1파워 에너지 소비량은 1파워 에너지 소비량 순수효율성 EPOC. 운동 처방, 체력진단, 부하운동 처방 부분으로. 자, 에너지원의 이해는 구조운동 중 트레이닝 후, 구조, ATP, PC, 젖산, 유산소, ATP, PC, 공액반응. 젖산 체계는 탄수화물 만을 이용 무산성 해당과정 최종산물 젖산, 유산소 체계는 산소 영양분, TCA 사이클, 전자전달계. 자, 운동 중 최대 최대하 운동 봐야 되는 거 에너지 생성 체계, 자, 영양소, 부산물. 트레이닝 후 구조의 변화, 기능의 변화, ATP, PC, 젖산, 유산소 부분으로. 자, 에너지원에 의해 구조, ATP, PC, 젖산, 유산소, ATP, PC, 공액 반응. 자, 공액 반응하면서 생각나는 건 ATP, PC. 자, ATP는 운동 중에 에너지, 운동 후에 PC를 재합성하는데, PC는 운동 중에 ATP를 재합성하는데, 운동 후에 ATP에 의해서 빠르게 재보충 이루어지는 부분. 빠르게 해서의 단수는 빠른 회복기일 거고, 산소소비 단계. 자, 젖산 체계 부분이네. 탄수화물 만을 이용하고 무산성 해당 과정, 그 다음에 최종산물 젖산 부분. 탄수화물 만을 이용한다. 탄수화물 저장은 근이나 간일 거고, 근그리코겐. 자, 그림 떠올려보고 에피네프린, 칼슘, 칼모듈린, 포스포릴라제 영향을 줬던 거. 간그리코겐 하면 카테콜라민하고 글루카곤 떠오를 거고, 카테콜라민 하면 췌장, 인슐린 분비량 감소시키고 글루카곤 분비량 증가시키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무산성 해당 과정이 있고, 무산성 해당 과정, 당분해 과정 그림 떠올려야지. 근그리코겐, 간그리코겐, 글루코스 6인산, 글리세랄데히드 3인산, 피루브산염, 젖산염. 봐야 되는 게 효소 ATP 생성량 부산물이었고, 효소, 포스포릴라제, 헥소키나제, 포스포프룩토키나제, 글리세랄데히드 3인산, 탈수소 효소, 포스포글리세르산 키나제, 피루브산 키나제, 젖산 탈수소 효소 부분으로. 자, ATP 생성량은 4개, 3개, 2개 부분으로.
부산물 부분과 관련해서는 젖산 부분이. 자, 최종산물 젖산, 젖산 역치, 그 다음에 젖산염, 수소이온, 제거 양식 네 가지 부분 보이네. 자, 젖산 역치하면 떠오르는 건 환기 역치, 혈중젖산 축적 시점 또는 임계 파워. 환기 역치하면 떠오르는 건 1, 2차 요인 부분으로. 그 다음에 이제 젖산염, 수소이온 부분이네. 다 혈액 부분 생각날 거고. 자, 젖산염, 자, 혈액으로 들어가서 젖산 순환. 젖산 순환하면 심장근, 지근, 간. 또 간하면 떠오르는 부분은 Cori cycle 부분. 자, 수소이온 부분이네. 산염기 평형 부분 생각날 거고, 자, 더 이상 운동을 계속할 수 없는 이유도, 뭐 산염기 평형 부분 하면, 자, 1, 2차 방어선 부분이. 자, 1차 방어선과 관련해서 세포 내, 세포 외, 중탄산염, 인산염, 단백질, 중탄산염, 헤모글로빈, 단백질. 자, 2차 방어선 부분에서는 호흡 보상. 더 이상 운동을 계속할 수 없는 것, 수축기 전 에너지 대사, 수축기 전 칼슘과 트로포닌의 결합 방해했던 거, 에너지 대사, PFK의 활동 부분, 억제했던 부분. 제거되는 양식 네 가지는 대부분 산화되어 이산화탄소 물로 전환되는 거, 단백질, 글리코겐, 땀이나 오줌으로 배출되나 그 양은 소량 부분으로. 자, 유산소 체계 부분이네. 유산소 체계 부분은 산소 영양분, TCA 사이클, 전자전달계. 뭐 산소하면 떠오르는 거, 자, 분압 운반, 그에 따른 가스교환 부분 떠오르지. 자, 그래서 조직의 근혈류량은, 자, 심박출량, 혈류의 재분배 부분. 또 영양소 하면 모세혈관에서 떠오르는 건, 자, 혈당 조절의 네 가지 과정 부분 떠오를 거고, 크게 들어와서 미토콘드리아 이용되는 형태 부분과 관련해서는, 자, 해당 과정, 베타산화 과정, 글루코스 신생합성, 그래야 뭐로 바뀌더라? acetyl-CoA의 형태 부분으로. 그 다음에 사이클 하면 그림 보여야 될 거고, 그림, 자, 이산화탄소 이탈되는 거, 수소이온 전자 분리되는 거, 구아노신 3인산 형성하면서 두 개 ATP 형성하는 부분이. <coughs> 이산화탄소 <clears throat> 이탈 부분은 체외배출 형태가 보일 거고, 체외배출 부분 하면 중탄산염, 카바미노 헤모글로빈 혈장 부분이, 그 다음에 이제 수소이온 전자 분리되는 부분이네. 자, 분리되는 부분에서는 효소 보일 거고, 자, citrate synthase, 이소구연산 탈수소 효소, 알파케토글루타산 탈수소 효소, 숙신산 말산 탈수소 효소 부분. 그럼 수소이온 운반하는 운반체 보일 거고, NAD, FAD. 자, 그러면 구아노신 3인산 2개 ATP를 형성하네. 한 바퀴 돌 때 또 한 바퀴 돌 때 2개 필요백량 같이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전달계 부분이네요. 전자전달계도 그림 떠올려놓고 봐야 되지. 1, 2, 3차 펌프 그림 부분과 관련해서. 자, NAD, FAD 1, 2, 3차 펌프 모두 통과했었고 2, 3차 펌프 통과했던 부분이고 2.5, 그 다음에 1.5. 그래서 총 ATP 생성량 계산할 수 있겠네. 3차 펌프 부분에선 특징 보일 거고 두 개의 수소이온 산소와 결합해서 물을 형성하는 부분이. 자, 무산성 해당 과정 부분에서 주의해야 될 부분 한 번 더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TCA 사이클과 전자 전달계 부분 따로 생각할 땐 이 부분 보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원에 의해 구조 운동 중 트레이닝 후, 이번에는 이제 운동 중 부분이네. 자, 운동 중과 관련해서는 뭐 최대 최대 운동 떠오를 거고, 최대 운동한다 그러면 뭐 최대 운동, 단시간 고강도와 점증 부하 운동 부분으로. 자, 봐야 되는 부분은 에너지 생성체계 영양소 부산물 다 똑같을 거고, 단시간 고강도 그림. 자, 그러면 에너지 생성체가 ATP, PC, 아까 유산소 대부분 젖산, 대부분 젖산인 부분에서 영양소는 탄수화물, 부산물은 자, 젖산 안정시에 20에서 30배 정도 쌓이는 부분으로. 그 다음에 부하를 점증적으로 올리는 점증부하 운동, 그래프 떠올려보고 에너지 생성 체계. 자, ATP PC고, 그 다음에 유산소, 그 다음에 젖산 역치, 이후 젖산 이용하는 부분. 자, 영양소와 관련해서 ATP PC 볼 거 없고, 유산소 과정에서는 강도 높아지고 있으니까 연료 교차. 연료 교차 부분이 보이면 속근섬 에피네프린. 그 다음에 이제 젖산 역치에서 보이는 건 젖산 역치를 발생시키는 잠재적 요인. 자, 근육의 낮은 산소량, 속근섬유, 해당 과정의 활성화, 젖산 제거 비율의 감소 부분으로. 젖산 역치 이후 부분에 주로 탄수화물 이용하지 지방 이용하지 않는 이유. 자, 이것도 그림 한번 떠올려보고, 젖산 알파글리세롤 인산 활성화시켜서 다시 중성 지방 부분으로, 또 지방세포의 혈류 공급 감소되는 부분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산물 대부 문제되는 건 젖산이겠지. 그다음에 이제 최대 하운동 부분이네요. 자, 에너지 생성 체계 영양소 부산물 그림 떠올려보고, 산소 부족 결핍 부분에서는 자, ATP PC 젖산 읽고 항전 상태 이후 자, 유산소 부분이. 자, 유산소 하면 떠오르는 부분은 산소 영양분일 거고, 뭐 영양분 부분 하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보일 거고, 탄수화물 지방 간의 관계에서 강도, 시간에 따른 연료 교차 부분 보일 거고, 근그리코겐, 간그리코겐, 근중성지방, 유리, 지방산 부분, 이것도 강도, 시간, 강도, 시간 부분 보일 거고, 탄수화물, 지방 상호작용 부분과 관련해서는 <clears throat> 지방은 탄수화물 불꽃 안에서 산화하는 부분이. 자, 피루빅량 감소 부분이 TCA 사이클 중간 물질인 옥살로 아세트산 말산 정도 부분을. 또 항정상태 이루는 운동 부분에서 만약 탄수화물, 지방 어느 부분을 많이 이용하는지 부분하면 호흡교환율. 호흡교환율 하면 떠오르는 부분은 비단백성 호흡교환율 하면 떠오르는 부분은 자, 1이고 0.7 부분 0.85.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산물 부분에서는 탄산이나 약간의 자, 젖산 부분이 보이는 부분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원에 의해 구조운동 중 트레이닝 후에 봐야 되는 게 뭐더라? 구조 기능. 구조 변하는 게 ATP PC 젖산 유산소니까, 자, PC의 저장량 분해하는 효소, 또 글리코겐의 저장량 분해하는 해당 효소 PFK. 자, 유산소 과정에서는 모세혈관하고 미토콘드리아 보일 거고, 더 보이면 myoglobin 부분까지. 기능 봐야 되겠네. 그러면 ATP PC계는 순발적 파워 부분이지, 젖산 체계에서는 지속적 파워 부분 증가하는 부분이고. 자, 순발적 파워, 지속적 파워 어디서 봤더라? 자, 비젖산, 젖산, 빠른 회복기, 느린 회복기. 산소부채 이론 부분에서 봤었네. 자, 그 다음에 유산소 체계 부분이네. 자, 유산소 파워의 증가 부분이다. 뭐 유산소 파워의 일반적인 유산소 파워는 최대산소 섭취량과 무산성 역치 부분 떠오를 거고. 그 다음에 최대 하운동 부분에서 만약에 효율을 확인한다 그러면 산소 부족 결핍 부분에서 ATP PC 젖산의 의존도는 감소할 거고. 그 다음엔 유산소 과정 부분에서 산소 영양분 보여야지. 자, 산소 부분에서는 산소 소비량 감소 부분이, 자, 인체 효율 부분과 관련지어서. 그 다음에 영양분 부분 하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일단 탄수화물, 지방, 탄수화물에서는 포도당 차량, 그 다음에 지방에서는 지방의 산화 비율, 자, 증가 부분이 보이겠네. 그 다음에 이제 젖산 축적 감소되는 거, 생성의 감소와 제거의 증가 부분으로 봤고, 뭐 생성 감소되는 이유 부분은, 자, 산소 부족 결핍 부분에서 봐야 되는 부분 또 올려보고, 자, ATP PC 젖산의 의존도 감소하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항정상태 이론 다음 부분에서는, 자, 미토콘드리아 수나 크기 증가됐을 때, 자, 젖산 축적이 감소되는 이유 부분 들어가면 되겠네. 그 다음에 이제 제거와 관련해서는 간에서의 코리 사이클 부분이, 자, 운동 중 간으로 혈류의 재분배 예외 부분 생긴다로 얘기했었지. 더 많이 증가한다 부분으로.